않아요. 이혼을 당하고 그 다음에 딸인 이 마사에, 우리나라 이름 정혜라고 말씀드렸죠.
음.
자살을 하겠다라는 유서만 남긴 채 딸이 사라집니다. 여러분. 그 어느 곳에서도 다시는 딸을 찾질 못해요. 여기에서 이미 완전히 정신을 정말 말 그대로 놓게 되는 거죠. 이 세상에 더 이상 의지할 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
음.
나라도 없죠. 나라 잃은 슬픔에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도 없죠. 내가 여기까지 끌려서 너무나 모질고 힘든 삶을 어렸을 때부터 겪어왔던 사람이에요. 결국에 이제 우리나라 해방이 되고 천구백육십이 년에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돼요, 여러분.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그때는요, 그토록 우리 국민들이 사랑했던 덕혜옹주였지만요, 국민들의 머릿속에서도 잊혀진 지 오래였습니다, 여러분. 했다라는 사실도 관심도 없었고요. 그래서 제대로 된 이름도 갖추지 못하고요. 결국에 실어증을 앓으면서 힘들게 삶을 살다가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이십일일 날 낙선재에서 결국에 생을 마감하게 되십니다.
음.
네. 너무나 안타까운 거죠. 사실 이 비가 있는 것도 저는 사실 탐탁치가 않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아픈 이런 역사를 간직하는 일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대마도를 와야 되는 이유가요, 여러분. 사실 이런 데 있어요. 우리가 알고, 우리가 기억해야 할